침실 속에 드리운 침묵의 얘기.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과 조금 솔직하고 어쩌면 조금은 불편할 수도 있는 대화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는 30년, 40년, 혹은 50년을 함께 살아온 부부들 사이에 무겁고 숨막히는 침묵처럼 자리 잡은 충격적인 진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누구도 선뜻 꺼내지 않으려 하지만 서서히 결혼 생활의 뿌리를 갉아먹고 있는 방 안의 코끼리 같은 문제죠. 혹시 홀로 앉아 이런 뼈아픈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신 적 있으십니까? 나는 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했어. 아내와 가정을 위해 내 모든 것을 바쳤는데 내 아내는 나를 멀리하는 걸까? 내 손길을 피하는 걸까? 내 아내는 잠자리를 마치 빨리 해치워야 할 지겨운 집안일처럼 대하는 걸까? 정말 가슴 아픈 상황입니다. 거절당했다는 느낌, 혼란스러움, 그리고 약간의 억울함까지 느끼실 겁니다. 하지만 만약 여러분이 아내를 만족시키고 있다고 믿었던 그 모든 노력들이 사실은 아내에게 고통을 주고 있었다면 어떡하시겠습니까? 남자가 침실에서 보라줘야 한다고 배웠던 그 남자다운 방식이 오히려 아내가 여러분에게서 멀어지게 만드는 가장 큰 원인이었다면요? 여러분의 선의로 한 행동들이 사랑하는 사람과의 사이에 벽을 쌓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잘못 알고 있던 것들을 과감히 버릴 용기가 있으십니까? 대부분의 남편들이 저지르는 실수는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이해가 부족해서입니다. 그것은 충분한 준비 없이 서두르는 실수, 강한 자극이 무조건 더 좋을 거라는 치명적인 착각, 혹은 속도가 곧 열정이라는 남성 중심적인 오해에서 비롯됩니다. 사실 이러한 공격적인 태도는 아내의 몸과 마음의 긴장과 두려움이라는 생리적인 벽을 쌓아왔습니다. 안식처가 되어야 할 침실을 아내가 도망치고 싶은 고통스러운 의무의 공간으로 만들어 버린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절망하지 마십시오. 오늘은 자책하는 시간이 아니라 배우는 시간입니다. 오늘 저는 수십 년간의 부부 상담을 통해 발견한 결정적인 비밀 하나를 공개하겠습니다. 이 비밀을 제대로 이해하고 실천하는 남편은 더 이상 아내에게 애정을 구걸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기적을 보게 될 것입니다. 아내가 먼저 여러분의 손을 잡고 그윽한 눈빛으로 여러분을 침실로 이끄는 기적 말입니다. 그리고 평생 경험해보지 못했던 깊은 행복과 연결감, 그리고 육체적 황홀경을 함께 나누게 될 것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은 시니어 부부들의 관계를 되살리고 다시 사랑의 불꽃을 피우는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부부 관계를 완전히 변화시킬 깊은 통찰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사랑받는 행복한 부부가 되어 봅시다. 문제의 근원, 여성의 몸에 대한 오해. 냉정한 통계로 이야기를 시작해 봅시다. 제 경험상 남편 10명 중 9명은 여성의 진짜 민감한 성감대가 어디에 있는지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관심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누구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저 엉뚱한 곳을 너무 세게 누르고 너무 빠르게 움직입니다. 그러다 반응이 없으면 이렇게 생각하죠. 얘 흥분하지 않지? 얘 나를 거부하는 거야. 억울해하고 좌절합니다. 이 상황을 완벽하게 보여주는 사례가 있습니다. 최근 제 상담실을 찾은 63세의 린다 씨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의자에 앉아 두 손을 꽉 쥐고 제 가슴을 찢어놓는 고백을 했습니다. 선생님, 남편과의 관계가 즐거웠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늘 두렵고 아팠습니다. 저는 그저 남편이 빨리 끝내주기만을 바라며 이를 악물고 참았어요. 남편이 상처받을까 봐 좋은 척 연기했을 뿐입니다. 그녀의 남편 밥은 좋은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자존심과 수행해야 한다는 강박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는 좋은 남편이란 침실에서 힘이 넘치고 빨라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아내가 준비되기도 전에 가장 예민한 부위를 거칠게 자극했습니다. 린다가 아파서 몸을 굳히면 밥은 그 경직을 흥분으로 착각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것은 린다 씨가 용기를 내어 별표 여보, 아파요 별표라고 속삭였을 때였습니다. 밥은 흥분에 취해 그리고 잘못된 상식에 갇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원래 처음엔 다 그런 거야. 참아야지. 그는 잔인하려던 게 아니었지만 결과적으로 아내의 목소리를 완전히 무시했습니다. 그날 이후 린다 씨는 아내의 역할이란 남편의 자존심을 지켜주는 것이라 스스로 세뇌하며 40년을 침묵 속에 살았습니다. 상상이 되십니까? 40년의 결혼 생활 동안 쾌감은커녕 오직 인내와 불편함, 그리고 끝났다는 안도감만이 있었던 그 세월을요. 이것이 단지 이 한 부부만의 불행한 이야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아내들이 남편을 실망시킬까 봐, 혹은 내가 불감증인가? 내가 고장난 건가? 라고 자책하며 침묵 속에 고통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것은 아내의 몸이나 마음의 문제가 아닙니다. 단지 남편이 여성의 성적 반응에 대한 생물학적 메커니즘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 이해의 부족이 세월과 함께 거대한 보이지 않는 벽을 쌓아 올린 것입니다. 저는 남편인 밥에게 아주 직설적으로 물었습니다. 혹시 잠자리를 군사작전처럼 수행하십니까? 목표 지점을 정해놓고 최단 시간 내에 최대 화력으로 점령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건 아닙니까?
그는 자세를 고쳐 앉으며 큰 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당연한 거 아닙니까? 남자는 강하고 힘이 넘쳐야죠. 그게 남자다운 거 아닙니까? 그 순간 저는 이 비극이 정확히 어디서 시작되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인식의 전환, 전쟁터에서 정원으로. 남성 여러분, 오늘 이 영상에서 단 한 가지만 기억해야 한다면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여성의 몸은 정복해야 할 적의 요새가 아닙니다. 점령해야 할 고지도, 파괴해야 할 목표물도 아닙니다. 여성의 몸은 정성껏 가꾸어야 할 아름답고 섬세한 정원과 같습니다. 여러분이 정원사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아직 준비되지 않은 정원에 불도저를 끌고 들어가 마른 땅을 중장비로 파헤친다면 꽃이 피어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꽃은 짓밟히고 흙은 망가질 것입니다. 여성의 몸도 정확히 이와 같습니다. 충분한 예열, 애정이라는 단비와 인내라는 햇살 없이 강한 자극을 가하면 그것은 쾌감이 아니라 고통이 됩니다. 여성에게 있어 잠자리의 목표는 결승선 통과가 아닙니다. 그 과정 자체가 목표입니다. 자, 이제 그 누구도 젊은 시절 여러분께 제대로 가르쳐주지 않았던 여성의 몸, 그 숨겨진 쾌감의 보물지도를 드리겠습니다. 지도를 다시 그리다. 가슴. 먼저 가슴부터 이야기해 봅시다. 대부분의 남성은 오직 유두에만 집중합니다. 유두를 마치 눌러야 할 버튼처럼 생각하죠. 곧바로 깨물거나 잡아당기거나 튕깁니다. 이것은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여성에게 가슴은 단순한 성적 대상이 아니라 정서적인 안식처입니다. 마음을 담아두는 곳이자 안전함과 사랑을 느끼는 곳입니다. 비밀은 중심부가 아니라 그 주변의 넓은 영역에 있습니다. 가슴과 갈비뼈가 만나는 부드러운 아랫선, 쇄골에서 내려오는 완만한 경사면을 공략하십시오. 이 외곽 부위들은 예민한 유두보다 훨씬 더 부드럽고 감각적인 터치를 잘 받아들입니다. 여러분이 따뜻한 손길과 혀의 넓은 면으로 이 부위를 애무할 때 아내는 단순히 흥분하는 것을 넘어 존중받고 있다고 느낍니다. 자신이 소중한 존재라 느낄 때 여성의 마음은 활짝 열립니다. 숨겨진 빙산, 해부학적 진실. 이제 더 깊은 곳, 하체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큰 오해가 발생합니다. 대부분의 남성은 여성의 만족을 위해 클리토리스, 음핵, 라는 버튼을 최대한 세게, 최대한 빠르게 누르면 해결될 거라 믿습니다. 이것은 엄청난 생물학적 오해입니다. 여성의 그곳 해부학은 마치 빙산과 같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작은 돌기는 거대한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민감한 신경들은 골반 깊숙한 곳까지 뻗어 있으며 질 입구 주변을 거미줄처럼 감싸고 있습니다. 클리토리스의 다리는 몸속 깊은 곳까지 연결되어 있죠.
따라서 중심부가 아닌 그 주변부, 음순의 부드러운 살결과 허벅지 안쪽 가 진짜 보물지도입니다. 준비 없이 중심부를 직접적이고 날카롭게 자극하는 것은 가장 여린 꽃봉오리를 손가락으로 으깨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몸을 방어적으로 움츠러들게 만드는 날카로운 통증을 유발할 뿐입니다. 깊은 황홀경을 위한 5단계 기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 제가 30년 상담을 통해 정립한 5단계 기술이 있습니다. 이 단계를 따른다면 여러분은 아내를 평생 경험해보지 못한 황홀경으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 1단계. 정원 입구에서 노크하기. 절대로 중심부로 돌진하지 마십시오. 다시 강조합니다. 아직 클리토리스를 건드리지 마십시오. 이것이 남성들이 저지르는 가장 큰 실수입니다. 허벅지 바깥쪽의 부드러운 살이나 다리와 몸통이 만나는 경계선부터 시작하십시오. 아직 혀를 쓰지 말고 오직 입술만 사용하십시오. 나비가 꽃잎에 앉듯 가볍게 키스하십시오. 부드러운 소리를 내십시오. 이것은 별표 나는 당신을 소중히 여깁니다. 나는 서두르지 않습니다. 별표라는 심리적 신호를 보냅니다. 최소 3분에서 5분은 이곳에 머무르십시오. 시계를 보지 말고 아내의 살결에 몰입하십시오. 이 시간은 낭비가 아닙니다. 아내의 긴장과 불안을 녹이는 가장 중요한 투자입니다. 2단계. 주변 산책하기. 이제 혀를 사용하되 절대 혀끝을 뾰족하거나 단단하게 하지 마십시오. 혀를 완전히 힘을 빼고 넓고 펑펑하게 만드십시오. 부두로 그림을 그리듯 혀의 넓은 면으로 주변부를 천천히 쓸어내리십시오. 목과 턱의 힘을 완전히 빼세요. 이때 여러분은 탐정이 되어야 합니다. 아내의 반응을 살피십시오. 숨소리가 어디서 거칠어지는지, 엉덩이가 어디서 살짝 떨리는지 관찰하십시오. 그곳이 바로 아내만의 민감한 지점입니다. 그곳을 기억하십시오. 3단계. 꽃봉오리 주변 맴돌기. 이제 중심부로 접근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직접 건드리지 않습니다. 클리토리스의 옆면과 윗부분을 딱따구리처럼 가볍고 리드미컬하게 톡톡 건드리십시오. 일정한 리듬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성은 일관성에 반응합니다. 이것은 강렬함이 목적이 아닙니다. 은근하게 끓어오르는 열기를 만드는 것입니다. 물을 끓일 때처럼 서서히 온도를 높여야 합니다. 최소 5분에서 7분 이상 이 단계에 머무르십시오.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아내의 마음속 기대감을 키우십시오. 4단계. 온기와 압력. 아내가 충분히 달아올랐다면 숨소리가 거칠어지고 몸이 움직이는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새로운 차원을 더합니다. 그 부위에 따뜻한 숨결을 호하고 불어넣은 뒤 입술로 부드럽게 감싸고 가볍게 빨아들이십시오.
혀의 촉감, 숨결의 온기, 그리고 입술의 압력이 합쳐져 입체적인 쾌감을 만들어냅니다. 리듬의 변화를 주십시오. 멈췄다가 다시 하십시오. 아내를 애타게 만드십시오. 5단계. 멈춤의 미학. 이것은 거의 모든 남성이 놓치는 비밀 무기입니다. 아내가 절정에 다다르기 직전, 그 순간에 멈추십시오. 모든 것을 멈추십시오. 잠시 떨어져서 아내의 눈을 바라보고 머리카락을 쓸어넘기며 속삭이십시오. 사랑해. 당신 정말 아름다워. 이 짧은 멈춤은 아내의 몸이 더 거대한 쾌감의 파도를 맞이할 준비를 하게 합니다. 육체적 행위를 감정적인 사랑과 연결하는 것입니다. 10초에서 15초를 기다린 후 다시 2단계부터 천천히 시작하십시오. 그 뒤에 찾아오는 절정은 감정적으로 충만하고 말 그대로 천지가 개벽하는 듯한 강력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효과를 배가시키는 비결과 마음가짐. 이 기술의 효과를 몇 배로 높이려면 손을 사용하십시오. 입이 아래에 집중하는 동안 한 손으로는 아내의 가슴, 가장자리 기술을 기억하세요. 을 애무하고 다른 손으로는 허벅지나 배를 쓰다듬으십시오. 온몸이 사랑에 감싸여 있다는 신호를 뇌에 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발 아내의 소리에 귀 기울이십시오. 아내가 깊은 신음 소리를 낸다면 그 순간의 동작을 머릿속에 각인시키십시오. 그것이 바로 아내가 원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절정의 순간이 오면 갑자기 멈추지 마십시오. 별표 별표 폭포수 마무리 별표 별표를 하십시오. 혀의 움직임은 멈추되 입술로 지그시 따뜻한 압력을 주면서 손바닥으로 아내의 아랫배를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마사지해 주십시오. 절정 후에도 1에서 2분간 그 자세를 유지하십시오. 아내가 허전함을 느끼지 않도록 여운을 남겨주십시오. 이 후희, 애프터케어 가 다음번에도 아내가 안심하고 마음을 열게 만드는 열쇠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무리 기술이 좋아도 마음가짐이 틀리면 소용없습니다. 이 세 가지 황금룰을 반드시 지키십시오. 1. 청결은 사랑입니다. 관계 전에는 반드시 샤워하고 양치질하고 손톱을 정리하십시오. 입 냄새나 날카로운 손톱은 분위기를 순식간에 망치고 고통을 줍니다. 청결은 당신은 내가 노력할 만큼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메시지입니다. 2. 자존심 버리기. 별표 내가 남자인 걸 증명하기 위해 아내를 만족시켜야 해 별표라는 생각을 버리십시오. 그 압박감은 아내를 긴장시킵니다. 아내 역시 여러분의 자존심을 위해 연기해야 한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대신 별표 우리 같이 탐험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자 별표라고 생각하십시오. 여러분이 이완하면 아내도 이완합니다. 3. 대화하기. 물어보십시오.
이 색이 괜찮아. 이렇게 하는 거 좋아. 더 부드럽게 할까? 아내의 대답에 맞춰 조절하십시오. 그 배려가 진짜 로맨스입니다. 구원의 이야기. 또 다른 부부, 마이클과 수잔의 이야기가 기억납니다. 결혼 35년 차인 그들은 지난 20년간 사실상 남남처럼 지냈습니다. 마이클은 아내가 자신을 룸메이트로 본다고 생각했고, 수잔은 무시당하고 이용당한다고 느꼈습니다. 저는 마이클에게 이 방법들을 알려주면서 기술보다 진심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아내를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석처럼 대하라고 했습니다. 3개월 후 마이클은 10대 소년처럼 환한 얼굴로 상담실을 다시 찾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선생님, 수십 년 만에 처음으로 아내가 제 품에서 울었습니다. 자기를 이렇게 소중하게 대해줘서 고맙다고 하더군요. 아내는 드디어 자신이 사랑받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그들은 이제 주말마다 손을 잡고 산책하며 신혼부부처럼 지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나는 너무 늙었어. 예전 같은 체력이 없어. 발기부전이 있어. 허리가 아파. 제가 장담합니다. 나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운동 능력이나 단단한 발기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부드러움과 관심의 문제입니다. 치아가 좋지 않다면 입술의 부드러운 압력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허리가 아프다면 옆으로 누워서 안아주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몸의 꿋꿋함이 아니라 마음의 부드러움과 아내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는 그 의지입니다. 여러분이 아내를 정서적으로, 육체적으로 만족시킬 때 아내는 꽃처럼 피어날 것입니다. 더 젊어 보이고 더 많이 웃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보는 것, 그것이 여러분의 자신감과 활력을 되찾아 줄 것입니다. 진짜 남자는 속도나 힘으로 정의되지 않습니다. 내 파트너를 행복하게 만드는 능력, 그것이 진짜 남자다움입니다. 이 친밀감은 모든 일상으로 번져나갑니다. 저녁 식탁에서의 대화가 늘어나고 거실에 웃음꽃이 피고 노년의 삶이 외롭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을 위한 초대자, 오늘 여러분은 선택해야 합니다. 침묵과 원망으로 가득 찬 외로운 노년을 보내시겠습니까? 아니면 손을 잡고 사랑을 속삭이며 열정을 나누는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겠습니까? 그 선택은 바로 오늘 밤 시작됩니다. 용기를 내십시오. 아내에게 다가가 부드럽게 손을 잡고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여보, 미안해. 내가 그동안 당신을 당신이 받아 마땅한 만큼 사랑해주지 못한 것 같아. 내가 너무 서둘렀고 당신의 마음을 듣지 못했어. 오늘부터 다시 시작하고 싶어. 당신을 다시 알아가고 싶어. 당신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여자로 만들어주고 싶어. 나를 한 번만 믿어줄 수 있을까?
이 한 번의 진솔한 고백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40년간 얼어붙은 빙벽을 녹일 수 있습니다. 미루지 마십시오. 내일은 우리에게 약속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최고의 정력제는 약국에서 파는 약이 아닙니다. 사랑, 배려, 그리고 존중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아내의 몸은 정복해야 할 전쟁터가 아니라 함께 거닐어야 할 아름다운 정원입니다. 오늘 이 도전을 시작해 보실 분들은 댓글에 숫자 1초 또는 별표 별표 3초 별표 별표를 남겨주십시오. 같은 고민을 하는 다른 분들에게 나만 이런 게 아니구나라는 용기를 줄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행복한 노년의 부부 생활을 위한 조언을 계속 듣고 싶다면 구독을 눌러주십시오. 사랑에는 나이 제한이 없습니다. 오늘 밤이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가득한 아름다운 밤 되시길 바랍니다.